静けさが染み込むよね。息を止めた午前5時、非常階段で爪を噛む。明日はどっちだって。
キャラクターを選んでね。
자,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꽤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모든 캐릭터를, 자, 스토리를 다 끝냈어요. 예, 끝내고 이제는 녹화할 일만 남았죠. 예, 녹화하고 번역하고 자막 넣고 그 일만 남았어요. 힘들었다. 자, 토도로키 편 이번에 가볼게요.
よし、どうするか。
레벨은 다 32에서 31 사이입니다.
準備でもするか。
준비라도 해볼까. 자, 숍에서 보여드릴 거 보여드리고, 색깔별, 이것도 <laughs> 전부 다 색깔별이에요.
迷うな。
색깔만 달라요. 예, 스페셜 그 누구냐, 데쿠처럼 옷이, 예, 스페셜 같은 게 없어요. 그래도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예, 옆에 옷도 달라지죠. 예. 뭐 이런 것들. 영 장화가 영 빠인데, 영 별론데. 저는 이걸 샀습니다. 이거랑 이렇게 색깔별로 샀어요. 나는 한 가지에만 집착을 하지 않아. 여러 가지를 삽니다. 자, 아무튼 체육복으로, 예, 갈아입고, 처음에 몇 판만 체육복으로 하다가 나중에 바꿀게요. 여태까지 그래봤듯이.
どうするか迷うな。
자, 스토리 프롤로그 토도로키 쇼토 바로 갑시다.
やる ぞ。轟ショート。
토도로키 쇼토, 내 개성은
半冷半燃。炎と氷の個性だ。
반냉 반열 그거죠. 한쪽은 불, 한쪽은 얼음.
行くぞ。
야하. 토도로키 쇼토, 예, 현재 아카데미아에서 제일 강한 캐릭.
迷うな。
가장 강력하죠.
やるぞ。
물론 주인공도 세긴 한데 주인공은 아직 성장을 덜했어.
普通にドアから来た。
네, 평범하게 문으로 오셨군요. 많이 봤어요. <laughs> 한두 번 봐, 이거. 예.
轟少年、
넌 잘하고 있나? 물론입니다.
いいだろう。
좋다. 그럼 바로 시작하지. 올마이트한테 지시된, 예, 조작을 실행하라. 똑같이.
俺には簡単なことだ。
나에겐 간단한 일이다.
私が来た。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예, 토도로키가 말하고 있는 걸 제가 해석을 하는 거예요. <laughs> 혼자 중2병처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 콤보. 토도로키는 콤보가 뭐 그렇게 다채롭진 않은데 편합니다. 아주 좋죠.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정말 좋아요. 막아도 가드 게이지 엄청 깎이고, 예, 멀리까지 가도 견제되고, 이건 얼리는 거.
行くぜ。
예. 아무튼 저런 건 제가 하면서, 예, 설명드리고, 점프 중에 찍기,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 바쿠고랑은 틀린 게 뭐냐면 저거 다음에 콤보가 됩니다. 콤보가. 다른 콤보가 또 돼요. 그 콤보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은 이거 도필. 예, 토도로키 쇼토가 그 불을 싫어하죠. 왜 싫어하는지는 원작이 나오죠. 그래서 대부분의 스킬들이 얼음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얼음!
悪いな。
토도로키가 사실상 불 스킬을 안 쓰죠. 거의 다 얼음이라는 거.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 아버지가 불이죠, 불. 아버지가 올마이트 다음으로 강한 number 2 히어로죠. 그래서 불을 쓰지 않는데 아버지랑 사이가 안 좋아요. 일단 콤보 쓰고, 콤보는 간단하죠. 그래서 쓰지 않는데, 아, 개선 컨트롤. 둘 중, 야, 왼쪽이 불이고 오른쪽이 얼음인데 둘 중 아무거나 하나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발이 된다. 불은 이동 스피드, 얼음은 공격력. 상황에 맞게 써라. 근데 나는 한 번도 불을 쓰지 않았어요. 아니, 쓰긴 썼는데 별로지. 왜냐? 스피드니까. 스피드는 별로 필요 없어요. <laughs> 레이스 하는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중요하지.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를 눌러서 화면을 아이스로 전부 다 채우면 발동이 되는 거죠. Ultimate time. 이렇게 미션 컴플리트. 오케이.
できて当然だな。
이 정도는 당연하지. できて当然だな.
ま、当然だろうな。
뭐 당연한 거지. 역시 토도로키 쿨해요, 쿨. 아주 쿨한 소년이야.
はい。
감사합니다. 미션 클리어. 아, 자, 아무튼 배틀이나 빨리 가보죠. 아, 이번 스테이지 배틀이네요.
やるぞ。
제2화 추천 입학자들. 예, 추천 입학자들. 그거죠. 토도로키랑 야오요로죠. 얘 둘이가 추천 입학이었죠. 예, 시험 안 치고 그냥 날로 들어온 애들. <laughs> 예, 실력이 인정이 되니까 날로 들어왔지.
轟さん。
그래, 너희 둘이. 뭐야, 대사 끝났나요? 뭐 이리 빨라? <laughs> 아무튼 프리 배틀 가볼게요.
覚悟しろよ。
각오해라.
何でも作ってみせますわ。
몇 번이든 만들어내겠어요. 얘가 창조였죠. 뭐든지 만들어봐. 무기 만들어봐. 그래봤자 내 능력에는 통하지 않아. 오케이! 걸렸네요. 하나, 둘 쓰고 나서 바로 미나. 미나 쓰고요. 미나가 참 좋아. 뭐든지 다 돼요. 그리고 이거 쓰고 한 번 더 필살기. 이런 식으로 쉽게, 예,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콤보를. 말하면서 한다고 ultimate time을 너무 늦게 썼네. <laughs> 자, 아무튼 방금 전에 썼던 콤보를 지상에서도 가능해요. 방금 전엔 공중이었죠. 예, 지상도 가능해. 나중에 보여드리고. 자, 내가 말한 거 제일 좋은 거. 막아봐. 막아봤자 가드 게이지 계속 깎여요. 게다가 범위도 길고.
行くぜ。
아니, 카운터. 한 번쯤 당해줘야 상큼하지.
行くぜ。
걸렸네요. 끝났구나. 아, 근데 또 공중이네요. 이 콤보를 지상에서도 가능해요. 이 콤보가. 그러면 더 쉽겠죠? 하하.
行くぜ。
자, 죽어라. <laughs> You win 1대0. 이게 바로 토도로키의 힘이다. 근데 다른 캐릭으로 하다가 토도로키로 하니까 참 쉬워요, 난이도가. 예, 지금 난이도가 최고인데 그런데도 전혀 느껴지지 않아. 됐어, 됐어, 됐어. 지상 콤보 갑니다. 이게 바로 지상 콤보. 쉽죠? 예, 날아가지 않으니까. 저필! <laughs> 예, 지상 콤보는 뭐 날아가지 않으니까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공중은 자, 마구잡이로 쓰면 안 되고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이 어긋나면 콤보가 되지 않죠. 이거는 직접 해봐야 알 수가 있어. 아, 괜히 갔다. 멀리서 짤짤이만 할걸. <laughs> 와우, 데미지 봐. 역시 추천 입학자. 그거 쓰지 마라. 가드 브레이크 쓰지 마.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일어서라. 핫! 잠깐만요. 막아주고. 뭐 하는 거냐. 제가 토도로키를 하면서 지금까지 한 번도 핀치를 당한 적이 없어요. 예, 위험할 뻔한 적이 전혀 없어.
この程度だったか。
겨우 이 정도였나 라고 하네요. 자, 그 정도로 토도로키가 정말 강해. 특히 원거리 얼음이 진짜 사기야.
当然だろう。
뭐라고? 아, 못 들었네. 말이 맛있다. 좋습니다. 실력이 있다고? 전혀인데요, 전혀. <laughs> 추천 입학으로 들어온 거 맞아? 야오요로즈? 좀 더 열심히 해. 분발해. 미션 클리어.
準備でもするか。
준비라도 해볼까.
ちっとは強くなったか。
<clears throat> 조금은 강해졌나. <laughs> 지금 <laughs> 목소리가 안 깔아져.
次はどれにするか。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やるぞ。
야르zo. 뜨거운 도전자? 예, 제목이 뜨거운 도전자. 빌런 해체? 이거는 넘기겠습니다. 네. 유정란들이요.
轟。
키리시마 너였냐? 네 분량은 이제 없어. 스킵할 거야. 미안해. <laughs> 넌 빌런이야. 뭐라고? 내가 빌런? 이 자식이 왜 마음대로? 상관없어. <laughs> 아, 상관없어? 아, 상관없구나. 상관없대.
来いよ。覚 悟があるなら な。
아, 여기 그냥 스킵하지 말고 제가 장풍, 얼음 장풍의 위용을 보여드릴게요. 얼음 장풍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모으면서 아이스 모으면서 이것만 쓸게요. 그래, 그거 때려. 너 그거 때려봐. 나는 이거 쓸게. 자꾸 계속 쓸게. 고마워. ありがとう. Thank you. 아니, 자식이 어디서 감히.
イラつくな。
잠깐만, 잠깐만. 디펜스 체력이 지금, 와, 저거 한 방에 거의 다 깎였는데? 어디서 감히. Wow, wow, wow. 질뻔. 저거 한 번 더 썼으면 제가 졌죠. 이 놀래라.
負けるわけないだろ
진리가 있나 라고 하네요. 와, 진짜 <laughs> 오졌다. 제가 키리시마가 경화죠, 경화.
う。まあ、 当然だろうな。
예, 데미지만큼은 세요. 정말 세. 키리시마 스토리도 기대되네요. 나 도전한 건 난데 졌네. 네 경화 재밌었다. 재밌었다고? 초여유장! <laughs> 여유는 아니었어요. 예, 그렇게 여유있진 않았어. 피가 반 이상 깎였죠.
どれにするか。
자신의 그릇 제4화 제목 자신의 그릇.
やるぞ。
轟少年。
밥그릇. 토도로키 소년 지금 돌아가는 길인가?
オールマイト。
올마이트 뭐냐? 아, 죄송합니다. 무슨 일이세요? 아, 치우라고요? 싫습니다. 제가 왜 이걸 해야 되죠? 어이가 없군요.
ちょっと違うな。
이거는 제가 스킵을 할게요. <laughs> 아, 육체라는 그릇을 단련을 하라고? 싫습니다. 제가 왜요? 알겠습니다. <laughs> 결국은 알겠습니다. 아, 괜히 놀았네요.
まだだ。プロの世界で通用するにはもっとだ。
프로 세계에 통하려면 좀 더 노력해야 돼 라고 하네요.
お疲れさん。
뭐예요 선생님? 올마이트 이게 뭐냐고. 왜 쓰레기를 치우는 게 그릇의 단련이야.
はい。
예, 그래도 토도로키가 착해요. 예, 이렇게 쿨하면서도 착해.
どれにするか。
말 잘 들어.
やるぞ。
제5화 중간 성적 발표.
よし。
자, 내가 2위네요. 젠장. <laughs> 말 없어. 왜 2위지? 여자 안 할 거야 임마. 여자는 이미 붙었어. 야오요로즈랑 싸웠어 이미. 저리 꺼져. 네가 내 상대가 될 거라 생각하나.
おう。
알았다. <laughs> 알았다. 아, 고분고분해. 정말 고분고분해요. 레벨이 1 차이가 나네.
覚悟しろよ。
각오해라.
僕とやるの本気かい？
나랑 할 거니? 정말이야? 뭐야, 네가 하자고 한 거 아니었냐? 자식이 배꼽에다가 불로 지진다? <laughs> 잠깐만. 시작할 때 동시에 맞았네요. 와, 얘 봐. 걸렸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예, 콤보 100% 성공이에요. 지상 콤보는. 좋죠.
イラつくな。
아!
Oui.
왜 저놓고 말이 많냐? <laughs> 실력 전혀 안 좋았어.
Merci.
Merci. 근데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느 나라 말이죠? Merci, monsieur. 뭔 말이지? <laughs> 저거 토도로키 편 말고 다른 편에서도 나왔는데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どれにするか。やるぞ。よし。
자, 아, 거대 빌런 로버트.
何？
뭐라고? 미도리야가 일격으로? 그거 정말이냐? 아, 추천 입학생이라서 그때 못 봤네요. 일격으로. 야, <laughs> 뭘 집착을 하고 그래. 우린 안 돼. 게임은 안 돼요, 절대. 네버.
もっとすげえの用意してもらいてえもん。